환난과 핍박 중에도 성도는 신앙 지켰네. 이 신앙 생각할 때에 기쁨이 충만하도다. 성도의 신앙 따라서 죽도록 충성하겠네. 옥중에 매인 성도나 양심은 자유 얻었네. 우리도 고난 받으면 죽어도 영광 되도다. 성도의 신앙 따라서 죽도록 충성하겠네.
성도의 신앙 본받아 원수도 사랑하겠네. 인자한 언어 행실로 이 신앙 전파하리라. 성도의 신앙 따라서 죽도록 충성하겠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고린도전서 십육 장 일 절에서 십이 절의 말씀입니다. 고린도전서 십육 장 일 절에서 십이 절의 말씀입니다.
제십육 장. 성도를 위하는 연보에 관하여는 내가 갈라디아 교회들에게 명한 것 같이 너희도 그렇게 하라. 매주 첫날에 너희 각 사람이 수입에 따라 모아두어서 내가 갈 때 연보를 하지 않게 하라. 내가 이를 때 너희가 인정한 사람에게 편지를 주어 너희의 은혜를 예루살렘으로 가지고 가게 하리니, 만일 나도 가는 것이 합당하면 그들이 나와 함께 가리라. 내가 마게도냐를 지날 터이니 마게도냐를 지난 후에 너희에게 가서 혹 너희와 함께 머물며 겨울을 지낼 뜻도 하니, 이는 너희가 나를 내가 갈 곳으로 보내어 주게 하려 함이라. 이제는 지나는 길에 너희 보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니, 이는 만일 주께서 허락하시면 얼마 동안 너희와 함께 머물기를 바람이라.
내가 오순절까지 에베소에 머물려 함은 내게 광대하고 유효한 문이 열렸으나 대적하는 자가 많음이라. 디모데가 이르거든 너희는 조심하여 그로 두려움이 없이 너희 가운데 있게 하라. 이는 그도 나와 같이 주의 일을 힘쓰는 자임이라. 그러므로 누구든지 그를 멸시하지 말고 평안히 보내어 내게로 오게 하라. 나는 그가 형제들과 함께 오기를 기다리노라. 형제 아볼로에 대하여는 그에게 형제들과 함께 너희에게 가라고 내가 많이 권하였으되 지금은 갈 뜻이 전혀 없으나 기회가 있으면 가리라.
예, 오늘 읽은 본문의 말씀은 고린도전서의 사실 마지막 장입니다. 어, 마지막 장인 이 십육 장은 크게 우리가 두 부분으로 나누어 볼 수 있는데요. 어, 헌금 모금과 또한 바울과 동역자들의 그 여행에 대한 언급을 다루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한 부분은 고린도 교회를 향한 바울의 그 마지막 권면과 고린도 교회의 편지를 가지고 온 스데바나에 대한 그 언급을 이야기합니다. 고린도 교회의 문제에 대해 하나님의 뜻대로 어떻게 보면 조금은 거북하고 듣기 싫은 말이지만 실제로는 유익한 말을 사도 바울은 전합니다. 아, 전하고 또 고린도 교회를 방문할 것이라고 사도 바울은 밝히고 있는데요. 아, 바울은 고린도 교회에 예루살렘을 위한 그 연보를 준비하라고 요청합니다. 왜냐하면 그때 당시 예루살렘에는 흉년과 큰 기근이 있었고, 그리고 유대교인들의 그 핍박, 그런 핍박으로 인하여 굉장히 어렵고 힘든 신앙생활을 하고 있을 때입니다. 바울은 고린도 교회 예루살렘을 위한 이 연보를 준비하라고 이야기하면서 이는 남의 유익을 따라 행하라는 그 서신, 그 전반의 가르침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이방 교회들이 심한 가뭄과 흉년으로 인해 고통받고 어려움에 처한 예루살렘 교회를 돕는 일을 마치 사역의 마침표를 찍는 것처럼 사도 바울은 그렇게 온 힘을 쏟아붓게 됩니다. 로마서 십오 장 이십육 절의 말씀을 보면 이는 마게도냐와 아가야 사람들이 예루살렘 성도 중 가난한 자들을 위하여 기쁘게 얼마를 연보하였음이라 라고 말씀합니다. 어, 걱정이 되었는지 사도 바울은 공동체의 그 연보가 덕이 되도록 몇 가지를 당부하여 덧붙이고 있습니다. 이 절 말씀인데요. 우리 함께 읽어봅니다. 이 절입니다. 시작. 매주 첫날에 너희 각 사람이 수입에 따라 모아두어서 내가 갈 때에 연보를 하지 않게 하라 라고 말씀합니다. 무슨 말씀입니까?
즉흥적으로 하지 않고 미리 조금씩 모아 준비하도록 권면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삼 절과 사 절 말씀인데요. 우리 함께 읽어봅니다. 내가 이를 때에 너희가 인정한 사람에게, 사람에게 편지를 주어 너희의 은혜를 예루살렘으로 가지게 가게 하리니 만일 나도 가는 것이 합당하면 그들이 나와 함께 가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불필요한 오해가 없도록 너희들이 인정하는 그 사람을 세워 직접 예루살렘으로 보내라고 이야기합니다. 고린도 교회는 온갖 문제로 복잡, 복잡한 문제로 꽤 어려운 상황이었습니다. 어떤 문제인지 한번 여러분 들어보세요. 교회의 분열의 문제를 가지고 있었고, 그리고 십자가 도에 대한 그 오해를 그들은 가지고 있었고, 그리고 성령의 계시에 대한 그 연약함, 무지함들이 그들에게 있었고, 그리고 근친상간의 이 문제들, 그리고 불신 법정에 대한 그 송사에 대한 문제, 그리고 도덕적인 이 태만함, 그리고 결혼 문제와 이혼, 우상 제물에 대하여, 또 공중 예배의 문제, 또 부활의 교리, 참 많은 문제들로 복잡했던 상황입니다. 참 어렵고 이 복잡한 일들로 마음도 몸도 사도 바울은 굉장히 힘들었지만, 바울은 그들이 마땅히 해야 할 일을 미루지 않기를 사실 원하고 소망했습니다. 사도 바울은 그래서 사 절에 만일 나도 가는 것이 합당하면 이라는 그 표현을 사용합니다. 바울은 철저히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우리도 우리의 열망과 계획과 하나님의 그 허락하심과 하나님의 때라는 그 사이에서 균형을 잡고 나아감이 사실 필요합니다. 하나님의 계획하심 아래 있는 것이니 나는 가만히 기다리라 하는 그 문제, 그 태도의 문제고, 내 삶의 내 문제는 내가 해결한다고 하는 그 배짱 두둑한 선언도 사실 문제라고 하면 문제입니다. 바울은 십 절에서 자신이처럼 어, 사랑하는 디모데를 자신의 동역자로 귀하게 여기고 주님의 일에 나와 같이 힘쓰는 자라고 소개하며 나아가고 있습니다. 사실 맞습니다. 사도 바울은요, 고린도 교회에 방문하길 원했지만 이것도 본인이 하나님이 허락하시면, 그리고 가야 할 만한 이유가 나에게 주어지면 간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도 어떤 문제를 한번 어, 결정하기 전에 하나님 앞에 잠시 잠깐 기도하는 우리의 습관이 있었으면 좋겠고, 문제가 크던 문제가 작던 우리는 하나님 앞에 의지할 수 있는 우리의 신앙, 그 믿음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왜냐? 우리의 길을 주님은 아신다라고 성경에서 말씀해 주셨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는 당장 내일의 삶도 어떻게 될지 모르잖아요. 우리가 모르는, 우리가 알지 못하는 미래를 향해 두려움으로 나아가는 그런 연약한 모습을 갖는 것보다는 오히려 미래를 알고 계신, 나를 나보다 더 잘 알고 계신 하나님 앞에 간구해서 하나님이 인도하심을 받는 우리의 삶이 되면 참 좋겠습니다. 이것을 놓고 우리도 우리 모두 함께 기도하는 우리 영광교회 공동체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자신의 그 동역자, 사랑하는 그 디모데를 먼저, 이 어린 디모데를 먼저 보냅니다. 자신의 동역자로 귀하게 여겼고, 그리고 주님의 일에 나와 같이 힘쓰는 자라고 사도 바울은 소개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디모데의 사역에 필요한 부분들을 잘 갖추어지도록 또 배려해달라고 하는 그런 부탁의 글도 쓰고 있는 겁니다. 바울의 사도됨을 의심하고 비난하면서 나는 아볼로파다라고, 또 아볼로만을 중요한 인물로 존중하는 사람들이 많았던 이 시대에 아볼로를 형제라 부르며 고린도 교회에 방문하길 많은 권면을, 어, 권면, 권한, 어, 권면한 바울은 주 안에서 서로 형제며 주의 일에 힘쓰는 자로서 그들을, 어, 그들을 대한 그 진정한 사도라고 우리는 알고 또 배웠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안에 오늘 사도 바울이 말하는 일 절과 이 절을 통해서 말하는 이 연보라는 것에 대해서 우리가 조금 묵상하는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연보라는 것은요, 한자로 보면 버릴 연과 기울 보입니다. 내 것을 버리고 다른 사람을 세운다라는 참 아름다운 뜻이 담겨져 있는 거예요. 사도 바울은 늘 그랬던 사람입니다. 사도 바울은 이런 고린도 교회의 많은 문제들로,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뭐 교회 분열부터 시작해서 공중예배 문제, 부활의 교리, 사도권에 대한 그 어떠한 문제들. 사도 바울은 이런 상황 가운데도 자신을 싫어하고 미워하는 사람들이 있었지만 그래도 자신이 사랑하는 디모데를 보내기도 하고, 또 그런 그들을 향해서 이 연보라는 것을 이야기하면서 예루살렘의 교회들이, 성도들이 어려움에 처해 있으니 함께 오늘 이 연보라는 말을 이야기, 이야기하면서 너희들 것을 조금 나누어 어려운 사람들을 세우자라고 하는 이 아름다운 이야기들을 사도 바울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전하고 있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하나님이 주신 이 말씀들을 가슴에 잘 기억하고 품고 어, 이제 어, 이틀, 아, 내일이면 추석입니다. 그 추석을 맞이했을 때 혹시라도 내가 보기 힘든 형제들, 내가 조금은 어렵게 생각했던 이 형제들을 만날 때 정말 오늘 주셨던 하나님의 귀한 마음들을 가지고 형제들에게 나와 형제들도 세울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되길 바랍니다. 그러기 위해서 오늘 이 말씀을 우리 가슴에 꼭 새기고 형제들을 만나기 전에 하나님 앞에 기도함으로 하나님의 뜻대로 쓰임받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들을 살아나가는 우리 영광교회 성도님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의 주님, 고맙고 감사합니다. 우리들의 삶이 연약하고 부족하지만 그래도 주님은 그 연약함 가운데도 우리가 베풀 수 있는 것들을 말씀해 주셨고, 나는 할 수 없지만 주님의 뜻을 온전히 지키며 행하며 나아갈 때 그곳에 주님의 거룩한 뜻들이 선포되어지고 우리의 마음도 그 뜻들을 전하기에 부족함이 없는 체험을 주님께서 허락하신다고 배웠으니, 우리가 형제 자매들을 만나고 부모님들을 만날 때 우리의 마음이 오늘 주셨던 귀한 이 연보의 마음을 새기며 형제들에게 기쁨과 또 사랑을 전할 수 있는 발걸음이 되도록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이끌어 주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우리 함께 기도하길 원합니다. 이 나라 민족을 위해서, 이 나라 교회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 우리 영광교회와 영광교회 이끄시는 담임 목사님, 또 부교역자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 이제 추석 명절을 새로 갈 텐데 오고 가는 길 가운데 하나님 안전으로 지켜주시고, 또 만남 가운데 하나님이 원하시는 아름다운 기쁨의 만남들이 될 수 있도록 우리 주님의 이름 부르며 기도하며 나가겠습니다. 주여! 사랑의 주님, 고맙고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이 주신 귀한 말씀 가운데 온전히 거하길 소망하며 이 나라 이 땅이 다시 한번 주님의 말씀을 회복하며 아버지가 원하시는 거룩한 뜻들을 헤아려 아버지 앞에 온전한 예배자로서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아름다운 우리 영광교회 성도님이 되길 소망하고 또 영광교회가 주님의 뜻 가운데 아름답게 성장하길 소망합니다. 하나님, 담임 목사님을 영관의 강건함으로 붙들어 주시고 또 보필하시는 우리 부교역자들을 붙들어 주셔서 하나님의 거룩한 뜻들을 나누기에 부족함이 없길 소망하며 또 명절을 맞이하여 오고 가는 그 길 가운데 성령 하나님께서 안전으로 지켜주시고 또 만남 가운데 주님이 기뻐하시는 만남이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